언제나 언제나 함께해 함께해 오늘도 당신 곁에서 사랑의 소리 방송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삼라디오.
생생한 현장의 소리를 그대로 들려드리는 화재 현장 시간입니다. 정수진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그 지난해 경주에서 지진 난 거 기억하시죠?
네. 아, 그럼요.
예, 규모 오 점 팔의 강한 지진이었는데요. 네, 그러면서 다시 나오는 얘기가 이제는 한국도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다 하는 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후로 이 지진 대피 요령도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시각장애인들은 이런 요령을 제대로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예. 음.
선생님도 만약에 화재가 나거나 지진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해야 하는지 아시겠어요?
그 뭐 어렸을 때부터 하도 들어서 무조건 엎드려서 기어가고 뭐 그런 거, 그다음 얼굴에다 뭐 이렇게 물 묵은, 물 그 묻힌 수건 이런 거 뭐 싸고 이래야 된다는 거 아는데 그게 막상 닥치면 되겠습니까?
어. 아, 네네. 아, 그러니까요.
훈련을 철저히 받아야죠.
맞아요. 특히 또 시각장애인들은 잘 안 보이니까 이 공간을 이용해서 이동하기가 어렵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또 보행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재난이 발생했을 때 예, 대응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재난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해야 하는지를 체험하는 특별한 시간이 있었는데요. 보라매 안전체험관에서 있었거든요. 예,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시각장애인 복지관의 관계자에게 들어보시죠.
아.
경주 지진이 사실은 굉장히 큰 거였었어요. 사실 우리나라는 안전하다고 생각했고 뭐 다른 나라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년에 굉장히 더웠고 그다음에 경주 지진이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이제 재난이 우리한테 먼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코앞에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일단 시각장애인들의 안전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재난 안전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어, 시각장애인분들이 아무래도 재난이나 그런 안전 같은데 너무 어, 나오시기 힘드시고, 그리고 주로 시각장애인분들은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나오셔서 다니신다 하더라도 지금 한 발짝 한 발짝이 조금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음, 이런 재난에 우리가 갑자기 닥쳤을 때 어, 어떻게 하면 자기를 보호할 수 일단 있는지, 그리고 또 시각장애인을 두신 가족들이 어떻게 하면 같이 잘 나올 수 있는지 그런 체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이런 그 체험을 어, 보라매 안전체험장에서 하게 되어서 예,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다들 좋아하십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은 앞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예, 재난이 일어났을 때 스스로 대피하거나 조치하기가 어려워서 재난 발생을 대비한 훈련, 또 교육 프로그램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예, 더군다나 훈련을 통해서 몸으로 익힌다면 예, 조금 더 쉽게 대응을 할 수 있고요.
그럼요. 음, 음.
스스로 대피로를 확인하거나 대피 계획을 또 마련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체험은 어떤 분들이 참여하신 거예요?
네, 이 경기도 구리시에 있는 분들 스무 명 하고요.
아, 네네.
또 직원과 활동 보조인들 스무 명이 이제 일 대일로 함께 체험을 했는데 제일 처음에 한 체험이 지진 체험이었습니다.
음, 아,
네, 일단 그 실내에서 규모 칠 점 영의 본진을 체험한 후에 네, 여진을 대비해서 밖으로 나가보는 체험을 했는데요.
우와, 어,
어쩌다 보니 제가 맨 앞에 있어서요.
아이고,
<laughs> 한 손으로는 벽을 짚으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머리를 감싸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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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걸어가면서 오른쪽으로 꺾는다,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방향에 대한 언급도 하고요.
아, 음,
또 바닥이 푹 꺼져 있다, 이런 설명도 하면서 탈출을 했거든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자, 의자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규모 칠 점 영의 강진이 올 겁니다. 그러면 네, 일 차적으로 지진이야 라고 알려준 다음에 식탁 밑으로 들어가서 몸을 모아줍니다. 하나, 둘, 셋! 지진 났습니다. 자, 밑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식탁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식탁 다리를 잡아주세요. 네, 잘하셨으면 천천히 머리 다치지 않게 올라오세요.
어, 굉장히 세죠, 생각보다.
아,
지진을 살아나셨네요. 아유.
끝난 걸까요?
아니요.
여진이 남아있습니다. 여진. 오늘은 오른쪽 벽면이 무너져서요, 돌더미가 있을 겁니다. 음. 복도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왼손으로요, 왼쪽 벽을 잡고요. 왼쪽 벽만 잡고 앞으로 이동하실 건데요. 앞사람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잖아요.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요. 앞사람이 뒷사람한테 계속 이야기를 해주면서 나의 위치를 계속적으로 음성으로 알려주셔야 여러분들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손에 있는 촉각을 이용해서 밖으로 나가는 체험을 하겠습니다. 한 줄로 서주세요. 왼손 벽, 자, 오른손 머리입니다. 출발! 가다가 벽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꺾이세요.
벽을 꼭 잡으셔야 돼요. 벽을 놓치면 안 돼요.
어느 쪽인가요?
어, 왼쪽으로 꺾으시면 됩니다.
자, 오다가 또 왼쪽으로 한번 꺾인대요.
왼쪽으로 꺾으세요. 자, 뒤에 전달하셔야 돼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죠. 전달, 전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자, 왼손은 벽, 바닥 조심.
네, 어떤 긴박함이 느껴지시나요?
음,
<laughs> 이제 걸어갈 때 연기가 가득 그 껴 있었기 때문에 예, 시야 확보가 잘 안 됐거든요.
네네. 그렇겠죠. 네. 아,
그런데 중간쯤에 바닥에 살짝 꺼져 있는 듯한 느낌을 제가 받아서 많이 놀랐고요.
네네.
앞이 하나도 안 보였기 때문에 저는 시각장애 체험을 하는 줄만 알았습니다.
네.
네.
아, 이게 말로만 듣는 게 아니고 직접 몸으로 체험하니까 훨씬 그 잘 느꼈겠죠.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 지진 체험 다음엔 어떤 체험을 했나요?
네. 그 다음에는 태풍 체험을 했는데요.
아, 폭풍, 오, 아, 태풍.
예. 태풍.
음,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바람이 강하게 불 때는 이제 우리 몸이 날아갈 정도라는 것을 몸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
이제 그러고 나서 간 곳이 화재를 체험하는 곳이었는데요. 어, 소화기 사용법도 배워보고 또 예, 실제로 대피하는 요령도 배웠는데 이 상황이 노래방에서 노래를 신나게 부르다가 갑자기 불이 나서 대피를 하는 상황이었어요.
아, 이야. 네네.
네.
아, 그거 중요하죠.
<laughs> 일단 그래서 입과 코를 막고 이제 몸을 낮춰서 연기를 피하는 체험을 직접 해봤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야, 지진 체험, 태풍 체험, 화재 체험.
네.
이 꼭 필요한 재난 체험을 한 거네요. 이 외에 또 다른 체험도 있었습니까?
그렇죠. 네. 마지막이 그 대중교통 그 체험이었는데요.
네. 아, 그거 정말 가능성이 많잖아요.
우리, 예. 그러니까요.
음, 음.
시각장애인들 특히 지하철 많이 이용하잖아요.
맞습니다. 음,
이 지하철에 화재가 일어나거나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밖으로 나가는 방법을 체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지하철 칸 모퉁이에서 어떤 사람이 불을 내는 걸로 가정을 하고 연기가 나오면 불이야 라고 이제 하는 건데요.
아, 네.
실제로 연기가 이렇게 싹 나오더라고요.
어,
예. 자, 그러면 지하철에서 대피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시죠.
마이크폰 꺼내어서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고 신고를 해주세요. 눌렀습니다.
기관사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네, 구천일 번 칸에 불이 났습니다. 라고 알려주시면 기관사가 차를 멈출까요? 더 빨리 달릴까요? 멈춰요. 어, 죄송해요. 더 빨리 달려요. 더 빨리 달려서 다음 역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내려줄 건데 그 시간이 이 분 정도 소요가 되겠죠. 이 분 만에 승강장에 도착을 해요. 문이 열리면 여러분들 나가면 되는데 문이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문 오른쪽 벽면에 보면 네모난 박스가 하나 있어요. 비상개폐 장치가 있거든요. 비상개폐 장치, 이거를 덮개를 아래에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 저 음성이 들리는 반대쪽, 반대쪽에서 연기가 발생을 할 겁니다. 자, 우리 뭐라고 외쳐야 될까요?
자, 우리 선생님 신고해주세요. 신고. 신고.
기관사입니다.
아, 구공공일 호에 불이 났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알겠습니다. 구공공일 손님들은 옆칸으로 넘어가세요.
네.
자, 갔다 생각하고요. 비상개폐 장치를 이용해서 승객 여러분들 탈출해주세요. 옆으로 돌려주십시오. 네, 이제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문을 열어주세요. 손잡이 안, 가운데를 잡으세요. 스크린 도어도 버튼을 누르고 버튼 눌렀다. 열어주세요. 그렇죠. 인솔자분들 앞에서 이끌어 주십시오. 오른쪽 벽을 잡고 코하고 가리세요. 고개 숙이세요. 연기 엄청 많아요.
네, 그 지하철 그 비상 통화 장치가 그 문 옆 벽 쪽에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그 버튼을 눌러서 신고를 하면 되고요.
어, 음, 음,
지하철 문도 이 손으로 열면 되는 거고 스크린 도어도 이 푸시 버튼을 누르고 손잡이를 당겨주면 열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하철을 탈출을 하는데 그 실제 지하철과 거의 흡사하게 꾸며놓아서 예, 실제로 지하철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음, 그래야죠. 음,
체험장 자체도 지하 삼 층에 <laughs> 마련이 돼 있었습니다.
네.
네.
정수 리포터 그 비상 장치 있잖아요. 문 여는 장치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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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평소에 좀 눈여겨보세요.
예, 제가 이 체험을 함께 해보고 나서 지하철 탈 때마다 어디에 있는지를 지금 눈여겨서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이 교육을 진행하신 분이 시각장애에 대해서 잘 아셨어야 되는데 어떤 분이 하셨나요?
아, 네. 그 사실 교육을 진행한 분도 그동안 정안인들을 대상으로는 많이 했었는데, 네, 이번에는 시각장애인들이 스무 명이나 왔잖아요.
네. 아하. 그렇죠. 음.
시각장애인들이 단체로 온다고 하니까 자세하게 설명하고 묘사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보라매 안전체험관 교관 이상철 소방관에게 들어보시죠.
저희 비장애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말로서 설명하는 게 그림 눈으로 보이니까 그 설명 전달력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런 말보다는 창문 옆쪽에 있는 정확하게 어떤 장소를 지칭해 주는 문제가 가장 주안점을 뒀고요. 그리고 이분들께서 집에 계실 때 어떤 문제점이 있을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지 고민을 해보다가 그런 거 위주로 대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다가 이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 유도등이나 시각경보기, 뭐 우리 소방시설 중에 유도등이나 시각경보기를 보고 이제 바깥으로 탈출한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시각장애인분들은 이제 청각을 활용해서 이제 나가는 방법, 촉각, 요 두 가지의 감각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 위주로 많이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왜 해야 되는지 손으로 촉감으로 가는 방법을 많이 제가 주지를 시켜드린 것 같습니다. 어, 시각장애인은 시력 저하나 시각 상실에 대한 공간 이용의 어려움으로 재난 발생 시에 대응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비장애인에 비해서 보행 속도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요. 시각을 제외한 청각 등 다른 감각을 통해서 재난 상황에 미리 접해본다면 재난 대응 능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평소와는 다른 방법으로 진행을 한 건데요.
음, 그렇죠. 음,
시각이 아니라 청각과 촉각을 활용하면서 이 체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이번 그 체험하신 시각장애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어, 일단 그 교관의 말을 잘 따르면서 체험을 했는데요.
네네.
사실 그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을 말로 들으면서 한다는 게 참 어려운데 다들 잘 이해를 하고 또 그대로 실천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음,
체험이 끝나고 나서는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했는데요.
네.
우리 시각장애인들의 반응을 직접 들어보시죠.
아, 선생님, 체험, 체험해도 오늘 같은 체험 참 시각 장애인들한테 꼭 필요한 체험이라고 봅니다.
네.
아, 눈이 안 보이다 보니까 불이 나거나, 아, 뭐 홍수가 나거나 태풍이 불어도 이걸 감당치 못할 거 아닙니까? 모르니까 아, 모르죠. 근데 이런 체험장이 있음으로써 모든 거를 알고 그대로 재난이 생겼을 적에 조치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좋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오늘 여러 가지로 경험을 많이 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불난 것도 그렇고 저 지하철 탔을 때 또 그런 것도 하나도 몰랐었던 건데 경험하고 또 바람 불 때도 너무 <laughs> 혼자는 감당을 못하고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놀래기도 하고 또 경험도 많이 샀습니다. 지진이 났다 하면 지진이다 하고 식탁 속으로다가 들어가서 안 보이게 숨고 그 의자를 붙잡고 의지를 하는 거예요. 불이 났다 하면 불이야 소리 지르고 소화기 누르고 그러고서 연기 나는 쪽으로 안 가고 안 나는 쪽으로 뒷문으로 공간으로 나가서 연기를 가리고 손으로 가리면서 벽을 두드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갑자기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뭐 우리가 체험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몸 따로 그러니까 생각 따로 이렇게 흩어지다 보면 자기 관리를 못함으로 인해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거를 곱씹어 보는 그런 체험이 아니었나. 다 그 유익한 체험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전철에서 내가 당황했던 거를 역시 체험을 내가 해옴으로 인해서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걸벗고 나서서 내가 가이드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자신감, 교육을 받았으니까 용기가 듭니다.
네.
하하.
<laughs> 아예 모르는 것과 하나라도 안다는 건 큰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만약에 재난이 발생했을 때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체험한 걸 인지를 하게 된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체험이 다 끝나고 나서는요, 살았다! 이러면서 파이팅을 <laughs> 외치고 <laughs> 다 함께 사진을 또 찍기도 했는데요.
네.
앞으로는 양주시에 있는 시각장애인들, 또 용인시에 있는 시각장애인들도 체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수진 리포터였습니다.